여러분 안녕하세요. 페이퍼로지입니다. 자, 강의를 들어주신 우리 여러분 감사하고요. 또 환영합니다. 이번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많은 것을 얻어가실 수 있도록 정말 다양한 것들을 준비했어요. 이 피피티라는 그릇을 중심으로 그 그릇 안에 어떤 내용들을 어떤 구조로 채워야 하는지 어, 그것부터 알려드릴 거고요. 또 그 피피티라는 그릇을 어떻게 디자인을 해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내용부터 디자인까지 꼼꼼하게 다룰 거라는 건데요. 이번 강의를 통해서 약속드릴 수 있는 것은 이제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의 포트폴리오가 주목받을 수 있도록 완벽한 가이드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라는 보석이 가장 좋은 브랜드를 만나서 더욱 희소성 있는 프로덕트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포트폴리오는 물론이고요. 앞으로 여러분이 회사에 가셔서 혹은 사업을 하시면서 많이 쓰실 텐데 그 쓰실 기획서들의 말과 글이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글을 쓰는 데 있어서, 말을 하는 데 있어서 두려움, 두려움이 가장 큰 적인데요. 이 두려움을 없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째, 피피티 디자인을 아름답게 바꿔드리겠습니다. 그런데요, 단순히 아름답게만 만드는 방법, 저는 그렇게 알려드리진 않을 거예요. 쓸데없는 디자인을 하지 않도록 만들어 드릴 거고요. 꼭 필요한 디자인만 하실 수 있도록 완벽한 가이드를 드릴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 시간을 단축시켜 드릴 겁니다. 백 장을 만드는데 하루면 다 만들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자, 넷째, 피피티 디자인에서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 폰트인데요. 폰트만 잘 써도 우리 피피티 디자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은 끝났다, 이렇게 보셔도 될 정도로 폰트는 중요한 부분이에요. 나머지 뭐 오십 퍼센트는 그럼 뭐냐, 뭐 이미지나 아니면 뭐 동영상, 배치, 도형 뭐 이런 것들이죠. 자, 그래서 이토록 그 중요한 폰트를 여러분이 오십 퍼센트나 차지하는 이 중요한 폰트를 정확하게 알고 쓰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다섯 번째, 피피티 제작에 필요한 최신 기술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뭐 이를테면 생성 에이아이가 되겠죠. 우리 이제 이 구시대적인 툴로 피피티를 만드는 시대는요, 진작에 끝났습니다. 요즘 더 가속화가 되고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괜히 시간만 오래 걸리면서 결과물도 안 나오는 이런 구시대적인 툴, 그리고 방법, 그리고 기술에서 벗어나서 뭐 생성 에이아이들과 함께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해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예요. 자, 이번 일 강은요, 잘 읽히는 폰트에 대한 내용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누가 뭐래도 피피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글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여러분 포트폴리오나 기획서 이거 만드는 이유가 뭐예요? 우리 이거 왜 만들어요? 그쵸? 상대방에게 내 문서를 읽게 만든다라는 거잖아요.
우리는 피피티라는 이 문서에다가요, 이미지도 넣을 거고 또 동영상도 넣을 건데요. 여러분 오해하지 말아야 하실 점이 하나 있어요. 결국에 이 요소들은 여러분의 글을 읽게 만드는 보조 도구라는 점이에요. 자, 그럼 다시 묻겠습니다. 글을 읽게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디자인 요소가 뭘까요? 그렇죠. 폰트입니다. 폰트. 폰트를 잘 쓰냐 못 쓰냐에 따라서 가독성 뭐 천차만별이고요. 또 아무리 좋은 글이라고 해도 그 티피오에 맞는 여러분이 폰트를 쓰지 못하면 그거는 고스란히 우리한테 손해가 됩니다. 반면에 글이 조금은 부족하더라도 아름다운 폰트, 적합한 폰트 이걸 쓴다면 우리 글이 가진 단점까지 커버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폰트라는 거는 정말 굉장한 힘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는데요. 폰트는 크게 본문용 폰트 그리고 제목용 폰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제목용 폰트는요, 말 그대로 메인 카피, 그러니까 제목을 꾸며주는 부분이에요. 제목용 폰트는 디스플레이 폰트라고도 부를 수 있고 장식용 폰트라고도 부를 수 있는데요. 이번 강의에서는 직관적으로 제목용 폰트라고 용어를 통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목용 폰트는 여러분이 많이 보시는, 많이 보셨던 옥외 광고물이나 티비 광고에 사용되는, 사용되고 있는, 사용되었던 그런 폰트들이에요. 강렬하게 비교적 짧은 길이의 메시지를 전달하기에 매우 효과적인 폰트죠. 그리고 이 제목용 폰트들은요, 트렌드에 민감한 특성을 가지고 있기도 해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자, 피피티도 장표에 이제 텍스트를 올리실 때 이 제목용 폰트와 본문용 폰트 반드시 구분해서 써야 합니다. 피피티에 올라가는 텍스트를 크게 구분하면 역시 제목과 본문, 우리 이렇게 나눌 수가 있겠죠. 이때 당연히 제목에는 제목용 폰트를, 본문에는 본문용 폰트를 써주는 것이 디자인의 어떤 구성상으로도 맞고, 그리고 보는 사람의 입장을 고려했을 때도 당연히 맞는 방향이겠죠. 간혹 이 본문용 폰트를 제목에 똑같이 쓰거나 혹은 제목용 폰트를 본문에 가져다가 쓰시는 그런 분들이 있는데 둘 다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네, 뭐 틀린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목용 폰트를 본문에 쓰면 당연히 어떤 결과가 나오냐? 가독성이 떨어질 것이고요. 또 본문용 폰트를 제목에 똑같이 써버리면 어떻게 돼요? 제목의 임팩트가 떨어지게 됩니다. 폰트를 개발할 때도 이 두 개는 꼭 구분되어 디자인이 되고 있는데 그건 다 이유가 있어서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제목용 폰트는요, 윤디자인에서 개발한 디에스 최최최 최최종 이라는 이게 폰트 이름이에요. 그리고 머리정체입니다. 자, 제가 만든 피피티들 보시면 이렇게 제목에 주로 두 가지 폰트를 사용하고 있음을 여러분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여기에서 제가 질문을 하나 드려볼게요. 제 채널에 유튜브 썸네일을 좀 몇 개 보시겠습니다. 자, 유튜브 썸네일에 올라가는 문구, 여기는 과연 본문용 폰트를 써야 할까요? 아니면 제목용 폰트를 써야 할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맞아요. 제목용 폰트를 써야 하겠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유튜브 썸네일이라고 하면 짧은 문구를 강력하게 보여줘야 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종의 이 썸네일이라고 하면은 인쇄 광고와 비슷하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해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이 썸네일에 디에스 최최최 최최종이라는 폰트를 활용해서 썸네일 디자인을 하고 있죠. 여기에 본문용 폰트를 만약에 쓰게 된다, 당연히 임팩트가 많이 떨어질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본문용 폰트에 대해서 제가 또 이어서 알아볼 건데요. 이거는 말 그대로 본문에 사용되는 폰트입니다. 아까는 제목용 폰트는 짧고 강력한 메시지였다면 반대로 본문이라는 건 어때요? 호흡이 긴 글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본문에는 강렬함, 개성 이런 가치보다는 안정성, 가독성, 보수성 이런 성향을 가진 폰트를 쓰는 게 정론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그래야 이 폰트를 보는 사람들, 이 글을 보는 사람들이 편안하게 그리고 오랫동안 읽을 수가 있거든요. 자, 여러분 책을 떠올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책을 보면 어때요? 책의 제목에는 볼드하고 강력한 폰트를 쓰죠. 왜? 짧은 메시지고 또 눈에 띄어야 하니까. 반면에 어때요? 책을 펼쳤을 때 본문을 보면 어때요? 안정적이고 가독성이 좋은 폰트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책은 인쇄물이라는 특질을 가지고 있어서 명조체를 쓴다는 차이점은 있어요. 하지만 그 원리는 똑같습니다. 제가 명조와 고딕, 어, 그 차이점 혹은 뭘 써야 되고 뭘 쓰지 말아야 하는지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폰트를 개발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제목용 폰트에 비해서 본문용 폰트는 상당히 더 오랜 시간을 연구합니다. 제목용 폰트 기간을 이제 제작 기간을 보통 육 개월에서 한 일 년 정도로 잡는 반면에 본문용 폰트는 최소 일 년에서 최대 사 년까지도 개발한다고 해요. 아, 그래서 말이 나온 김에 가장 추천드리는 본문용 폰트는 여러분 윤고딕입니다. 실제로 저도 PPT 본문 디자인을 할 때 이제 가장 많이 쓰는 폰트고요. 참고로 이제 최근에 가장 최근에 나온 윤고딕은요, 칠백오 번대고요. 곧 팔백 번대가 출시될 예정이에요. 자, 말이 나온 김에 여러분께 좋은 폰트를 고르는 기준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피피티에서 폰트 디자인을 할 때 가장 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바로 이거 컨트롤 B. 네, 컨트롤 B입니다. 그러니까 볼드 매기는 거죠. 네, 이게 뭐냐면 마이크로소프트의 파워포인트라는 프로그램에서 우리가 쓴 폰트에 임의로 이 글자를 두껍게, 어, 마치 뭐 파카를 입히는 것처럼 그렇게 두껍게 하는 작업이죠. 이건요, 폰트 디자이너의 의도와 상관없이 스트로크가 씌워진다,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해요. 해서 가독성 혹은 그 폰트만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아주 많이 무너져 버립니다.
저는요, 지금 딱 보면 아, 이거 컨트롤 B로 두껍게 했구나. 전 이게 지금 바로 보일 정도예요. 근데 뭐 제가 뭐 특별하고 대단해서 그게 보이는 게 아니라 제 눈에 보일 정도면 다수의 사람들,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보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이걸 몰랐기 때문에 그걸 인지를 못하고 있었던 거지 다 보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게 이제 사소한 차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결국에 여러분, 제가 정말 많이 해보니까 아름다운 피피티, 우리 아름다운 결과물을 만드는 데에는 결국에 무슨 차이가 있냐, 이런 사소한 디테일들의 차이가 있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디테일을 놓치면 안 돼요. 네, 디테일에 꼭 신경 쓰셔야 합니다. 전혀 어렵지 않죠? 그쵸? 자, 그러면 이 컨트롤 B를 하지 않고 어떻게 폰트를 두껍게 할 수 있냐? 간단하죠? 애초에 다양한 두께를 제공하는 폰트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것을 좋은 폰트를 고르는 기준으로 삼으시면 돼요, 여러분이. 자, 윤고딕 우리 칠백 번 혹은 칠백오 번대만 보더라도요, 칠백십부터 칠백구십까지 무려 아홉 개의 두께를 제공합니다. 그런데 보시면 이 돋움체 같은 거 보세요. 두께 하나밖에 없죠. 선택지는 돋움체를 그대로 쓸 것이냐, 아니면 두껍게 할 때 컨트롤 B로 조금 두껍게 할 것이냐, 이것밖에 없어요. 반면에 윤고딕 칠백 혹은 칠백오 번 이런 것들을 쓰시면 정말 다양한 조합이 가능해요. 뭐 예를 들면 전반적으로 칠백오십을 쓰다가 본문에서 강조하고 싶은 게 있다? 그럼 그 부분만 칠백구십, 칠백구십 번을 적용하면 되고요. 더 다이나믹함을 주고 싶다, 난 이 간극을 더 벌리고 싶다 라고 하면 이 차이를 여러분이 그 수치 조절을 하면서 더 벌리면 되겠죠. 뭐 예를 들면 칠백이십과 칠백팔십의 조합, 뭐 이렇게요. 그리고 여러분 윤고딕 이제 칠백 번대 보시면은 칠백 번대가 있고 칠백오 번이 있어요. 요 두 개가 있는데 이게 무슨 차이가 이제 있을까, 이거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이것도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리면, 일단 숫자가 커지면 무조건 과거에 비해서 업그레이드 되었다, 아, 이렇게 보시면은 돼요. 그래서 칠백오 번대는요, 뭐 어떤 장점이 있고 뭐가 업그레이드 됐냐면, 우리 굵기를 바꾸잖아요. 근데 굵기 변화에 따른 자폭 변화가 없어요. 이거 굉장한 장점이죠, 사실. 그러니까 굵기를 수정해도 글자가 막 이렇게 막, 어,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굵기를 수정해도 이 글자가 막 이렇게 옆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이 기능은요, 피피티에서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북 디자인 하시는 분들, 북 디자인을 할 때도 특히 중요한 특성입니다. 중간에 만약에 일정 부분을 내가 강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두껍게 했는데 자폭이 딱 달라져 버리면 책 전반적인 디자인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어그러지잖아요. 그걸 해결한 거죠. 이제 개요에 대해서 모두 파악을 하셨을 테니 조금만 더 자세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제가 추천드린 폰트를 다 똑같이 사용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또 여러분 취향이라는 게 있고 개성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다른 폰트를 사용하고 싶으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잘 읽히는 폰트란 무엇인가 여기에 대해서 확실한 가이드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몇 개 있는데, 자, 첫 번째, 이제 앞서 잠시 제가 언급해드린 이 명조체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해드릴게요. 과거에는요, 본문용 폰트라고 하면 자연스럽게 명조체 이렇게 떠올리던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틀린 말은 아니에요. 어, 틀린 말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한 가지 간과하고 있었던 게 있다는 겁니다. 뭘 간과하고 있었을까요? 바로 매체의 변화예요. 여러분, 매체가 어떻게 변화했죠? 과거에는 우리가 정보를 얻는 어떤 매체가 인쇄물이었어요. 그쵸? 거의 모든 정보를 우리가 책, 인쇄물에서 얻었죠. 그리고 지금은요, 거의 모든 글자를 뭘로 봐요? 디스플레이로 봅니다. 지금 여러분도 제 화면을 디스플레이로 보고 있죠. 과거에는 뭐 종이 책을 보거나 아니면 피피티를 인쇄해서 보는 경우도 많았지만 이제 그런 경우가 거의 없죠. 뭐 피씨 모니터나 아니면 휴대폰 액정으로 바로바로 글을 읽죠. 바로 이 포인트인데 환경의 변화가 있었죠. 그리고 이 환경의 변화에 맞게 폰트도 진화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크린 화면, 그러니까 디스플레이 같은 말이에요. 어, 이 디스플레이에서는 serif가 없는 글자가 더 가독성이 뛰어나다. 여러분 이거 외우셔야 돼요. 어, 디스플레이에서는 serif가 없는 글자가 더 가독성이 뛰어나다. 그러면 자, 지금부터 제가 serif가 없다라는 말을 sans serif라는 말로 용어를 통일하겠습니다. Sans serif라는 말 자체가요, serif가 없다라는 뜻을 가져요. 자, 이거 쉽죠? 어렵지 않죠? 자, 일단 여기까지 여러분 꼭 기억을 해 주시고요. 그럼 우리 디스플레이에서 유리한 폰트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제가 설명을 조금 이어서 더 드려볼게요. 하나, 방금 말씀드린 디스플레이에서 유리하려면 sans serif여야 한다는 점. 또 하나는 장폭이 좁아야 한다는 점. 이렇게 두 가지다 라고 보시면 돼요. 한정된 공간 안에 우리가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말이죠. 여러분이 보시는 이런 휴대폰 한번 떠올려 보세요. 가로폭이 좁죠. 해서 한 줄에 비교적 좀 적은 글자가 담긴다. 한 줄에. 그럼 어때요? 그러면 우리는요, 글을 보기 위해서 눈으로 줄을 여러 번 타야 합니다. 이때 사람들이 큰 피로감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해서 눈으로 줄을 타는 이 횟수를 줄이기 위해서 장폭이 좁은 글자들이 나오기 시작했고, 또 점점 장폭이 좁아지는 추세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런 지금의 환경을 생각하더라도 요즘 시대의 본문형 폰트는 이 두 가지의 장점을 모두 가지고 있는 고딕이 맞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도 PPT 만드실 때 고딕을 써야 하는지 명조를 써야 하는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가독성을 생각하시더라도 또 공간의 효율성을 생각하시더라도 sans serif, 그러니까 고딕을 선택하시면 실패하실 일이 거의 없으니까 여러분 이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한 말이지만 이 폰트 선택이라는 거는 목적에 따라 달라질 수 있어요. 예를 들면 여러분이 피피티를 만드는 게 아니라 북 디자인을 한다. 그리고 그것이 출간되는 출간용, 어, 실제 실물 책, 소설책이다. 그럼 어때요? 이때는 sans serif가 아닌 serif 계열을 사용해도 괜찮죠. 책이라는 거는 일단 긴 호흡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여유를 가지는 게 중요하다. 어, 그래서 자간이 막 좁고 디스플레이의 장점을 가질 필요는 없으니까. 그런데 또 소설책이 만약에 아니에요. 인쇄용인데도 불구하고 소설책은 아니야. 한 지면에 많은 내용을 여러분이 담고 싶은 어떤 리플렛이나 브로셔 같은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이제 쭉 읽는 그런 책이 아니라 선택적으로 내가 정보 취득을 하는 목적을 가진 어떤 인쇄물이다. 어, 브로셔, 리플렛 이런 거. 이런 것들이 될 텐데 이럴 때는 어떻게 하냐? 네, 그렇죠. 이럴 때는 sans serif를 써주는 것이 맞는 선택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뭐 이럴 땐 이거, 저기선 이거 하는 어떤 백 퍼센트 꼭 맞는 정답이라는 건 없어요, 여러분. 하지만 여러분이 의도에 따라 지금 가이드를 충분히 드렸기 때문에 의도에 따, 의도에 따라서 선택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또 이제 심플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피피티처럼 디스플레이에서 주로 보여지면서 한정된 공간 안에 많은 정보를 담아야 하는 경우라면 sans serif를, 인쇄용 소설책처럼 긴 호흡으로 여유를 가지고 읽게 하고 싶으면 serif를, 인쇄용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정보를 선택적으로 제공하고 싶다면 sans serif를 쓰시는 게 정론이고 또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의 의도에 따라 이 옵션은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이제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고요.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언제 어디에 어떤 폰트를 쓰면 적절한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제 이 강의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본문에 쓰실 만한 폰트들을 추천드리면서 요, 요번 강을 이제 마치도록 할게요. 일반적으로 여러분 본문에 많이 쓰는 폰트는요, 윤고딕, 윤명조, 애플 산돌고딕, 뭐 노토산스, 뭐 프리텐다드 이 정도입니다. 여러분도 이 중에서 골라 쓰시면 사실 크게 문제는 없어요. 음, 그래서 조심스럽게 말씀 또 드리자면 반대로 여기에서 벗어나는 폰트 잘 모르겠어요. 어, 그래서 여기서 벗어난, 지금 소개해드린 이 몇 가지 폰트를 벗어나는 폰트는 어, 피피티에서는 좀 사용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이고, 또 이 중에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은 저는 이제 윤디자인 칠백을 고르겠고요. 팔백은 아직 안 나왔으니까 이 윤고딕 칠백 시리즈를 쓰시면 미적으로도 상당히 아름답고 또 가독성도 굉장히 좋아서 가장 추천을 드리고요. 실제로도 디자이너들이 가장 많이 쓰는 본문용 폰트예요. 음. 그래서 이제 보통 본문용이다라고 하면 우리가 너무 얇은 거 말고 혹은 또 너무 두꺼운 거 말고 레귤러를 쓰시는 게 가장 적당한데, 윤고딕 같은 경우에 칠백십부터 칠백구십까지 숫자로 돼 있죠. 어, 이때 레귤러는 그럼 뭐 어떤 숫자예요? 궁금해 하실 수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레귤러는 칠백삼십 혹은 칠백사십 요 두 개 중에 여러분 취향에 맞는 거 골라서 쓰시면 그게 레귤러 두께의 폰트입니다. 그런데 또 나는 무료 폰트만 쓰고 싶은데요 하는 분들도 계실 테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는 이 눈누라는 무료 폰트 연결 사이트를 추천드리는데, 연결되는 사이트예요. 네, 여기서 골라서 여러분이 연결해서 다운로드 페이지로 들어가는 그런 허브 같은 사이트예요. 여기를 추천드리는데 여러분 여기 들어가시면 이제 다양한 회사에서 제작한 무료 폰트들 여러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무료 폰트 중에서는요, 어, 두 개인데 노토산스 그리고 프리텐다드, 이거 두 개 중에 골라 쓰시면 뭐 실패할 확률 많이 없습니다. 어, 사실 프리텐다드 이제 굉장히 유명하죠. 근데 프리텐다드가 어떤 폰트고 어디서 갑자기 툭 튀어나왔냐 이거 궁금해 하시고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데, 프리텐다드가 사실 구글에서 만든 그 노토산스를 가지고 약간의 변형을 가한 폰트거든요. 그래서 두 개가 일종의 같은 이제 패밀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딱 놓고 보시면 사실 이게 폰트상 큰 차이는 없습니다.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뭐 그냥 보시고 여러분이 느낌적으로 마음에 에, 드시는 거 쓰시면 되고, 그리고 또 말이 나온 김에 제가 이제 다음 강에서도 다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것들인데 이제 개요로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면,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추천드린 이 sans serif, 그러니까 고딕이에요. 이게 이 폰트들은 문제가 하나 있는데 뭐예요? 차가워 보인다. 어, 차가워 보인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차가움이라는 것은 우리 텍스트의 기본 속성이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떤 텍스트로서 따뜻한 느낌을 주고 싶다라고 했을 때 대안이 있어요. 바로 Humanist Sans입니다. 여러분, 이 Humanist Sans가 뭐냐면요, 제가 아까 고딕, 명조 이 차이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가독성 그리고 공간 효율 때문에 디스플레이, 그러니까 피피티에서는 고딕, 그러니까 sans serif를 써야 한다, 이렇게 이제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문제가 고딕은요, 비교적 명조보다 조금 차가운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역시 이제 인간은 대단한 동물이죠. 이걸 파악한 우리 휴먼, 어, 인간 디자이너들이 명조의 따뜻함을 지키면서도 그럼 공, 고딕의 디자인적 효율성을 함께 가져가는 폰트는 없을까를 고민하다가 결국에 하이브리드형 폰트를 개발해 버렸다. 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그 폰트를 이제 Humanist Sans라고 불러요. 하이브리드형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얼핏 보면 이렇게 명조처럼 생겼는데 다듬고 다듬어서 최대한 디스플레이에서 손해를 보지 않도록 이 고딕의 속성을 살려냈어요. 그래서 얼핏 보면 명조처럼 보이지만 고딕처럼 디스플레이에서 사용하기 적합한 폰트다. 디스플레이에서 사용하기 적합하도록 만들었다.
목선담이라는 폰트가 휴머니스트 산스의 대표적인 폰트고요. 어, 이 여러분이 휴머니스트 산스를 쓰고 싶으시면은 뭐 기본적으로 목선담을 쓰시면 되겠어요. 뭐 가장 대표적인 폰트기도 하고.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자, 이렇게 정리할게요. 일반적으로는 윤고딕을 쓰시는데 프로젝트에 따라서 혹은 뭐 여러분이 쓰시는 포트폴리오의 컨셉에 따라서 아, 이번에 이 문장에서는 조금 따뜻한 느낌 주고 싶은데요. 그럴 땐 휴머니스트 산스, 그 중에서도 목선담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최근에 이제 어떤 스타일로 작업하고 있는지 간단히 좀 보여드리면 디에스 최최최 최최종체 이 폰트 하나로 모두 저는 거의 쓰고 있어요. 제목과 본문 모두 쓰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제가 앞서 설명한 것이 있는데 어 거기에 위배되는 거 아니냐, 왜 본문용이랑 어, 제목용 안 나누냐. 그런데 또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제가 좀 가장 추천드리는 폰트인 디에스 최최최 최최종체는 거의 유일하게 거의 유일하게 제목과 폰트에 함께 쓸 수 있는 폰트예요. 뭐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폰트 디자이너들도 같이 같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정말 그걸 노린 거죠. 그렇게 만든 거죠. 그래서 정말 잘 만든 폰트거든요, 이거. 굵기는 다섯 가지가 있고요. 제가 마법처럼 느끼는 포인트가 뭐냐면 크게 두껍게 쓰면 바로 제목용 폰트로 보이고요. 또 작고 얇게 쓰면 본문용 폰트처럼 보여요. 가독성도 좋아요. 그래서 이 폰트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폰트인데 이게 가능한 이유는 이제 각 굵기가 있죠. 근데 각 굵기에 따라서 이 회색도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최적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저는 지금 이제 PPT 기준을 두고 피피티를 기준으로 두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피피티에 소설처럼 막 장문의 글을 쓰지는 않잖아요. 어, 게다가 저는 이제 글을 최대한 덜어내려고 하는 스타일이라 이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이 어쩔 수 없이 아주 아주 많은 글을 피피티에 써야 한다, 만약에 그런 상황이 있다라고 하면 그때는 저도 윤고딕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도 글자가 너무 많다, 어, 이럴 때는 그냥 디에스 최최최 최, 최종체도 좋지만 어, 윤고딕으로 가시는 게 좋습니다. 아셨죠? 아무튼 본문용에는 보통 십에서 십사 포인트 사이의 크기로 이제 레귤러, 레귤러 두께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제목에는 보통 십팔에서 이십사 포인트 사이의 크기로 또 볼드를 어, 사용하고 볼드 두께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목에서 일부, 일부 글자를 제가 강조하고 싶을 때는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엑스트라 볼드로, 그 외의 부분은 이제 레귤러의 조합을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또 다음 강에서 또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예요. 해서 여러분 강조드리지만 이런 제안들, 제가 이번 강에서도 정말 수많은 제안들을 벌써 드렸는데 이게 아주 바람직하고 추천드리고 가이드 삼을만 하냐? 맞아요. 그런데 백 퍼센트 맞는 정답이냐? 그렇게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피피티를 이제 저도 이제 몇십만 장 만들어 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어, 상황에 따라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조합이 가장 괜찮았더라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지, 여러분 주의하셔야 될 점은 꼭 여러분 주목하셔야 될 점은 여러분의 상황에 따라, 성향에 따라, 개성에 따라, 여러분이 혹은 또 상대하는 사람에 따라, 클라이언트에 따라, 회사에 따라, 또 프로젝트의 분위기에 따라서 다양한 폰트의 조합을 뽑아내실 수 있으셔야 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도 다행인 건 오늘 여러분께 어, 스스로 조합을 뽑아내실 수 있는 최적의 가이드라인을 제공해드린 것 같아서 마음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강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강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강에서 만나요.